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벨버드 강아지 건강 수제 간식 무염황태 맛 1% 할인된 가격으로 우리 댕댕이의 건강을 챙겨주세요. 맛있는 건조 간식, 육포를 부담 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수제명가 국내산 참치육포 100 51% 놀라운 할인으로 맛있는 수제 간식을 만나보세요. 신선한 국내산 참치로 만든 육포를 4,900원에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댕댕이를 위한 건강 간식. 도란도란 베지칩스 시즌2가 33% 할인된 12,000원에 신선한 야채를 동결건조하여 영양은 꽉 채우고 바삭한 식감으로 즐거움까지 더했어요. 건강한 간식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냥이 입맛 돋우는 수제 간식. 부드러운 더캣츠 미니 푸딩 연어장어 맛 12개 4,490원에 득템하세요. 사랑스러운 묘생에 건강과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우리 댕댕이를 위한 건강 간식. 천연수제 무염치즈 70g 1개를 8,500원에 만나보세요. 힐링펫의 정성으로 만든 건강한 간식으로 댕댕이에게 행복을 선물하세요.